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서 오 장 일 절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모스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천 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백 명만 남고 백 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는 열 명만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사랑하는 모든 동화교회 성도님들, 오늘도 주님이 예비하신 특별한 은혜를 누리시는 한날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어, 이천십육 년도죠. 이천십육 년도에 미국인을 대상으로 하루에 얼마나 텔레비전을 시청하는지 조사를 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미국인은 하루에 평균 텔레비전을 백이십구 분, 어, 그러니까 두 시간 조금 넘게 어, 텔레비전을 본다고 조사가 되었어요. 그런데 이 텔레비전을 보는 백이십구 분, 평균 백이십구 분 중에서 어, 이십삼 분, 평균 이십삼 분을 뭘 하는지 아십니까? 티비를 보는 백이십구 분 중에 이십삼 분을 이 리모컨을 잡고 채널을 돌리면서 시청할 채널을 찾는 데 쓴다고 합니다.
어, 시청 시간에 그러니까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약 십오 퍼센트 정도는 그 시간을 뭘 보는 게 아니라 뭘 볼까 찾으면서 시간을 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 수명을 팔십 세로 두었을 때에 이 시간을 합산하면은 어느 정도의 기간인 줄 아십니까? 바로 일 점 삼 년. 일 점 삼 년의 시간 동안에 뭘 볼까 채널을 찾으면서 시간을 보낸다라는 거예요. 요즘은 조금 이제 달라졌겠죠. 요즘은 이제 티비 채널을 돌리는 게 아니라 넷플릭스를 보면서 아, 뭘 봐야 되나, 아, 이게 왜 요즘에 볼 게 없지 하면서 이제는 넷플릭스에서 내가 볼 프로를 찾는 시간이 또 그만큼 들을 것 같아요. 아, 시대가 흐름에 따라서 이제는, 어, 넷플릭스를 찾으면서 시간을 그렇게 보내고 있지 않을까. 여러분, 우리가 근데 시, 우리가 이 시간을, 어, 채널을 찾는 것뿐만이 아니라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찾기 위해서도 우리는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게 됩니다. 어, 물건 하나를 살 때도 대충 사지 않죠. 저는 특별히 좀 성격이 그래서 인터넷으로 물건을 살 때도 정말 온갖 사이트에서 다 가격 비교하고 성능 비교하고 어떤 모델, 어떤 모델, 어떤 모델, 이 브랜드에서는 이런 모델이 있고 또 저 브랜드는 이 비슷한 가격대에 이런 브랜드가 이런 모델이 있는데 이게 어떤 차이가 있고 이런 것들을 다 비교하면서 저는 삽니다. 작은 물건을 사더라도 저는 굉장히 꼼꼼하게 사는 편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집사람이 가끔씩 그런 모습에 답답해할 때도 있죠. 그런데 저는 그렇게 어떤 물건을 살 때, 어, 많은 시간을 들이면서 비교도 해보고 찾아보고 그렇게 하면서 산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을 찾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을 찾을 때도 요즘에 사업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구동성으로 하는 얘기가 사람 구하기가 참 힘들다. 뭐 일할 사람이 없겠습니까? 그런데 정말로 믿고 맡길 만한 사람, 그리고 정말 내 마음처럼 일해주는 사람, 그런 사람들 찾기가 참 어렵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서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 누군가를 찾기 위해서 노력하고 무언가를 우리가 얻기 위해서 원하는 것을 찾고자 열심을 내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열심을 내서 시간을 투자해서 어떤 걸 찾았는데 그것들이 다 만족스러우셨나요? 물론 내가 어떤 열심히 물건을 비교하면서 찾아서 어떤 물건을 샀고, 아니면 또 어떤 채널들을 막 돌려가면서 아, 뭐가 재밌을까 고민하다가 내가 볼 프로그램을 딱 찾았어요. 그런데 그게 재미가 없을 수도 있고, 내가 열심히 서치해서 차, 산 물건이 별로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 그래서 평점도 뭐 낮게 별, 별 하나 이렇게 주고 막 그럴 수도 있잖아요. 뭐 물론 만족할 수도 있고 실망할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서 열심히 원하는 것을 찾고자 노력을 했는데도 정말 우리가 가끔씩은 그런 투자할 만한 가치가 없는 것에 시간을 투자할 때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아모스 선지자는 우리 인생에서 가장 우리가 찾고 구해야 할 중요한 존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존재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아모스 선지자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을 찾으라고 사 절에서도 말씀하고요, 육 절에도 똑같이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반복해서 하나님을 찾으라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이유가 뭐, 뭐예요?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찾아야지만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살 수 있다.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라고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여러분, 사람에게 있어서요, 목숨보다 귀한 것이 있습니까? 목숨보다 귀한 것이 없죠. 아무리 많은 것들을 찾고 많은 것들을 소유한다고 할지라도 목숨을 잃어버리게 되면 그 모든 것들은 허사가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숨과도 같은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으면 너희는 살 수 있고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너희는 죽는다라고 지금 아모스 선지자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찾아도 되고 찾지 않아도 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말 알아야 될 건 뭐냐면 하나님을 잃어버린 삶은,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삶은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일 절에 애가로 지은 이 말을 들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애가라고 하는 것은요, 사람이 죽었을 때에 이를 슬퍼하며 부르는 노래를 의미합니다. 아모스가 지금 슬퍼 탄식하고 있는 거예요. 왜 애가로 지금 부르고 있느냐? 왜 이거를 애, 이 보통, 보통은 죽은, 누군가 죽었을 때 그 죽은 사람을 그리워하며 슬퍼하며 부르는 노래가 애가인데 지금 이 아모스 선지자가 애가로 이걸 지금 부르, 애가를 부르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바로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는데 스스로 일어나지도 못하고 일으켜줄 사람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모스 선지자는 지금 이스라엘이 전체, 이스라엘 전체가 지금 죽을 지경에 이르렀다고 탄식하며 애가를 지어 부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역사적으로 볼 때 이 아모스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대는요, 이 아모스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거든요. 이 북이스라엘의 이 아모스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는 여로보암 이 세 때입니다. 여로보암 이 세 때는요, 애가를 부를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보통 한 나라가 죽을 지경이 되었다라고 슬퍼할 정도면은요, 어떤 상황일까요? 외부에 막 적이 침입을 해서 망할 위기에 처하거나 아니면은 막 경제적으로 파탄을 해서 파산을 해서 막 가난하고 고생하는 그런 상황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모스 선지자가 살던 그 북이스라엘의 그 당시 시절은요, 정반대의 상황입니다. 어, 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에 있어서 뭐 그 북이스라엘이 그렇게 강대했던 적은 사실 별로 없지만 이 여로보암 이 세 때가 아주 가장 그 중에서 가장 부하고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던 때였어요. 북이스라엘은 어 이제 남유다와 이렇게 갈라지면서 이제 여로보암 왕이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여로보암 이 세는 뭐 여로보암의 아들이나 이런 건 아니고 훨씬 몇 대 지났지만 이름을 이제 여로보암 이 세예요. 그런데 이 여로보암 이 세 때 가장 이 북이스라엘이 막강한 힘과 또 경제력을 가지고 있던 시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당시에는 굉장히 경제가 활, 활발하니까 어때요? 다들 이제 먹고 살기가 좋아지는 거죠. 아, 이제 먹고 살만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혀 가난하지 않습니다. 외부의 적들도 별로 없었어요. 내부적으로는 부를 누리고 외부의 적들도 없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어때요? 굉장히 이제 북이스라엘이 어, 지금 좀 살만하다, 평안하다라고 생각할 만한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모스 선지자는 이스라엘이 지금 쓰러져서 죽어가고 있는 사람처럼 그렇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coughs> 왜냐하면 아모스 선지자가 지금 보기에는요, 이 이스라엘이 모든 것을 소유한 것처럼 보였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부강하고 부유하고 많은 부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정작 중요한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니까 일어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요, 사회가 불의해집니다. 의가 없어져요. 사람들이 악하여집니다. 여로보암 이 세 때 국가가 강하고 부자였지만 굉장히 사회적으로는요, 불의가 만연한 시대였습니다. 장사하는 사람들이 저울의 무게를 속여서 파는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저울을 속여서 더 많은 이익을 남기는 거죠. 그리고 나라가 부하, 부하였지만 모든 사람들이 그 부함을 누리지 못했어요. 맨 밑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은 더욱 착취를 당하고 강한 자들, 힘 있는 자들만 더 배불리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세상적으로 볼 때는 부하고 강해졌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잃어버린 영적인 그 상황 가운데 그들이 영적인 죽음의 상태에 이르렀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앞에서 죄악된 삶을 살게 되었고 결국 언제 죽을지 모르는 시한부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 우리 자녀들 가운데 어릴 때에는 교회를 다니면서 믿음 생활 잘 하는 것 같은데 부모를 떠나서 학교나 직장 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 너무 많이 보았죠. 세상에 나가서 사회적으로는 성공하는 것처럼 그렇게 어 좋은 대학, 좋은 대학 가고 서, 뭐 만약에 있다가 내가 어디 서울에 좋은 대학을 갔어요. 그래서 내가 어 부모님은 이제 서울에 어디 좋은 대학 갔으니까 서울에 이제 자취를 하거나 기숙사 사는데 그래도 주일날에는 교회 가야 된다, 교회 가야 된다 하면서 그래도 부모 품을 떠났지만 너가 그래도 하나님 찾아야 된다, 하나님 믿어야 된다. 좋은 교회 소개도 해주고 교회 잘 나가고 있지 매일매일 물어도 보고. 그런데 그 자녀는 뭐예요? 교회를 안 나가요. 그리고는 그냥 좋은 대학 나와서 좋은 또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나의 인생의 성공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또 투자하고 해외, 해외에 뭐 어학연수도 가고 그리고 열심히 자기 스펙을 쌓아서 좋은 직장에 가요. 근데 여전히 교회는 가지 않아요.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것을 찾아서 그렇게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을 구하고 그런 것들을 찾는 삶을 살다가 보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잃어버린 그 사람은요, 세상적으로 아무리 성공해도요, 세상적으로 아무리 많은 부를 소유하고 많은 것을 얻어도요, 결국 영적으로는 죽은 상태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삶은 언제든지 망할 수 있는 위험이 있는 거예요. 아모스 선지자가 볼 때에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이 잘 살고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죄악 가운데서 망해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의 삶에 있어서 꼭 찾아야 할 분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할 때에 우리가 영적으로 살게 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을 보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에 가져야 되는 두 가지 믿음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는 하나님이 계신 것이고 하나님이 분명히 계시다라는 걸 우리는 믿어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들의 믿음대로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심으로 상을 주셨습니다. 상급은요, 이 세상에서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죽어서도 그 상급의, 상급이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이들에게 영생을 주셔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실 때에 안타까웠던 것이 바로 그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생명도 주시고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것들도 상급으로 주시고 죽어서까지도 하나님 나라에서 그 상급을 이어가도록 하나님께서 복 주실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으로부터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직접 세상적인 것들을 구하면서 살다가 이스라엘이 지금 죄악 가운데 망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주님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대로 살아갈 때에 필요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겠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러기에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그의 뜻을 우리가 구하는 것이 모든 삶에 있어서 최우선 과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에 그 마음이 즐거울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삶이요, 힘든 게 아니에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 찾는 삶 살 때 우리에게 즐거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시편 백오 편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면은요, 그 성호를 자랑하라. 무릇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의 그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 어떤 사람들보다 하나님의 얼굴 보기를 기뻐하며 하나님을 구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때 하나님 우리에게 즐거움, 즐거움을 준다는, 기쁨을 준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있어서 진정한 기쁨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돈을 많이 벌면 기쁘죠. 즐겁죠. 얼마나 갈까요? 그게 얼마나 지속될까요? 그건 일시적이라는 거예요. 일시적인 기쁨이에요. 그러다가 돈이 좀 없어지거나 무슨 일이 생기면 이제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가 얻게 되는 그 기쁨은요, 그냥 그렇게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일시적인 기쁨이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을 주십니다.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에게 그 마음이 얼마나 즐거울까. 이 땅을 창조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에게 엄청난 은혜인데, 그런데 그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시기를 꺼려하시는 분이 아니라, 제발 나를 좀 찾아다오, 나를 구해다오, 내 얼굴을 좀 구하라, 제발 날 찾아와 달라 말씀해 주시니까 이 얼마나 즐거운 일입니까? 하나님을 찾기만 하면 하나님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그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 놀라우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다는데 이 얼마나 즐겁지 않, 즐겁겠어요? 얼마나 즐거운 일이겠습니까?
역대상 이십팔 장 구 절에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제발 나를 찾으라. 그럼 난 널 만나줄 거야. 그리고 나를 만나면 너는 너무나도 즐거울 거야. 너무나도 기쁠 거야. 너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주고 너의 생명도 내가 지켜줄 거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얼굴을 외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오기를 원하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시간과 약속, 시간과 장소를 정해서 하나, 사람을 만나는 것처럼 우리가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아가십시다. 우리 아침에 일어나서 먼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위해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무실 때에도 하나님을 찾으시며 성실과 사랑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으로 하루를 마감하시기를 바랍니다. 기쁜 일이 있을 때 세상 사람들과 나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먼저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십시오. 애통하고 힘든 일이 있을 때에 다른 사람을 찾아가서 하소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그 힘든 마음을 눈물로 토로하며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을 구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던지 간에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이 얼마나 기-, 감사하고 기쁜 일입니까? 성경책을 읽으면서 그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찾으시고 그 뜻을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찾는 이들을 기뻐하시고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십니다. 하나님을 찾는 일은요, 손해보는 게 아니고 괴로운 일이 아니고 힘든 일이 아니고 우리의 특권이며 기쁨이며 축복인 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제각각 모든 사람들이 내가 그것을 구하기 위해, 찾기 위해 애쓰는 어떤 무언가 다 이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것들보다도 더 우선시하여 찾아야 될 게 바로 하나님을 찾는 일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은요, 하나님을 찾고 그분과 늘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길입니다. 죄인된 사람이, 타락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허락하신 것 자체가 너무나도 큰 은혜입니다. 우리 이 죄인이요, 우리, 우리들 같은 이런 죄인이요, 하나님을 어떻게 감히 찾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조차 부를 수 없는 그런 악한 존재들인데 우리들에게 나를 찾으라고, 나를, 나를 찾아오면 내가 만나주겠다고, 나를 구하라고, 나의 얼굴을 구하는 너희들에게 너희들은 즐거울 거라고 하나님 그렇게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찾는 자들에게 상급을 주시고 마음의 즐거움 주시고 영생 주신다라고 하시니 우리가 다른 것 찾는 것보다 정말 하나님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우리 인생에서 다른 것 찾는 거에는 시간을 그렇게 많이 쓰는데 티비 채널, 내가 볼 티비 프로그램 찾는 데에 평생에 일 년 넘는 시간을 쓰는데 왜 우리가 하나님 찾는 일에는 그렇게 인색합니까? 아침에 일어나 기도하고 밤에 자기 전에 기도하고 또 어려운 일 있을 때, 힘든 일 있을 때 하나님 찾아가고 기쁜 일 있을 때 하나님 찾아가서 감사하고 왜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합니까? 우리가 그 어떤 다른 것 찾는 것보다 하나님 찾는 것을 더 소중하게 여기시는 지혜로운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사는 삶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함으로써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에 가득 나타나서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다른 것, 세상의 기쁨 열심히 쫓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이 될 수 없고 그것이 우리의 구원이 될 수 없음을 우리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헛된 것, 허무한 것, 일시적인 것들을 찾는 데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우리들의 어리석음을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찾는 것에 우선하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주시는 상급 받아 누리며 주님 주시는 기쁨과 영생을 받아 누리는 은혜의 은혜를 체험하는 우리들이 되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